빡대가리 선생입니다. 지금 수능 한 달 남았죠? 이 30일 남은 기간 동안 혹시라도 구문 공부를 하라는 강사나 과외 선생님이 있다면 지금 당장 거르십시오. 최저고 뭐고 수능 1위고 뭐고 다 날아갑니다. 그런 강사는 거르셔야 됩니다. 제가 빡대가리였을 시절에, 즉 수능 등급이 한 5등급? 60점 정도 나왔었던 그 시점에 제가 EBS 인강 강사님들의 수능 필수 구문들 총정리라는 강의를 듣고 그것만 달달달달 봤어요. 책이 거의 낡아질 정도로 봤죠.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구문 공부할 때가 절대 아니에요. 구문 공부하라는 강사님이나 과외 선생님이 있다 한다면 그 강사님은 굉장히 이기적인 새끼입니다. 지금 구문 공부로는 점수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냥 내가 봤을 때는 50에서 60점 정도 맞을 베이스로 구문 해석이 된다면 구문에 집중할 때가 아니야. 구문에 집중하면 안 되고 논리를 잡아내는 훈련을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시점에 고3이나 N수생한테 구문 공부하라고 시키는 사람들은 진짜 제가 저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봐도 진짜 개입니다. 진짜로 거르셔야 돼요. 관계대명사 어떻게 해석할지, 관계부사 어떻게 해석할지 백날 해보세요. 수능 빈칸 32번 지문 해석 다 해놓고도 이해되십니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게 과연 구문의 탓일까요? 아니면 논리 주제를 뽑아내는 능력, 독해력 자체가 부족해서일까요? 무조건 후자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수능의 본질을 망각하면 안 돼. 구문 잘해서 수능 잘 본다? 그 친구는 내가 말했잖아. 언어적 재능이 뛰어난 친구라고. 그리고 걸러야 할 강사 두 번째 특징 알려드릴게요. 제가 제일 극혐하는 게 EBS 인강 강사들입니다. 이게 또 사연이 있어요. 제가 이게 EBS 강사들의 수능 해설 강의를 듣다 보면 자기네들도 주제 파악을 못하니까 갑자기 외부 맥락을 가져와서 해설을 해. <laughs> 가쁜 물음표가 생기지 않나요, 여러분? 아니, 주제 뭔가 그럴싸하게 해설하다가 갑자기 외부 맥락을 가져오는 거야. 말이 된다 보세요, 여러분? 수능장 들어갈 때 그 강사님이 옆에서 우리 학생들과 동행해 주십니까? 아니잖아요. 옆에서 자, 빡대가리야, 이 주제, 자, 맥락은 이런 거란다. 그 맥락을 강사님께서 수능장에서 알려주지 않잖아요. 본인이 직접 떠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 외부 맥락을 가져와서 해설한다는 게 되게 위험한 발상인 게, 그 맥락이 안 떠올라. <laughs> 실전에서 어떻게 그게 떠올라. 말이 안 되지. 예를 들어서 뭐 주제가 과일이 건강에 좋다라는 주제의 지문에 대해서 강사님께서 해설을 한다 칠게요. 그런데 갑자기 지가 아침에 사과 먹고 피부가 좋아졌다는 자기 일화를 얘기를 하는 거야. 이 말이 된다 보십니까, 여러분? 아니, 그 맥락을 떠올릴 수 있냐는 거지, 내 말은. 떠올릴 수 있다면 그렇게 해도 돼. 근데 그렇게 떠올리는 게 오히려 문제인 게 수능 영어 지문의 본질은 자기 생각을 집어넣으면 안 되고 필자가 말한 그 사이클 내에서 놀아야 돼요. 근데 외부 맥락을 함부로 꺼낸다? 미친 짓입니다. 무조건 거르세요. 저는 그래서 제일 좋은 팁이 뭐냐면 해설 강의를 맛보세요. 한번 9월 모의고사나 6월 모의고사나 수능 강의 치고 나서 이 강사라는 사람이 지문을 해설할 때 외부 맥락을 가져오느냐 가져오지 않고도 논리로만 해설을 하느냐, 그게 좋은 강사인지 아닌지를 걸러내는 구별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은 실전이고요. 결국 혼자 힘으로 다 해야 돼요. 이게 외부 맥락 들으면 인강 들을 때는 좋아. 이해도 되고, 아, 그래서 주제가 이런 거구나. 근데 여러분, 그 지문을 그렇게 외부 맥락 가져와서 이해한다 했을 때 실전에서 그걸 할 수 있냐는 거지. 할 수 없죠. 그걸 한다? 그거 수능 출제자야. <laughs> 수능 출제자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어느 누가 용감하게 외부 맥락을 가져와? 맥락 없이 푸는 겁니다, 여러분. 맥락 없이 온전히 논리로만 풀어야 돼요. 어떻게 논리로 푸느냐? 제가 두 번째 영상, 제 유튜브 두 번째 영상에다가 논리를 잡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거든요. 그 영상 되게 컴팩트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그리고 수능 지문을 가져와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그 영상 제가 과외할 때 진짜 고액으로 페이받고 가르치던 내용 전부 다 옮긴 거예요, 사실. 더 많습니다. 앞으로 더 많이 올릴 건데, 그거를 제 가르침을 받고 했던 그 제자놈이 결국 한 달 반 만에 98점 찍었어요. 70점대에서. 그러니까 전 어떤 사람이냐고요? <laughs> 저는 어떤 사람이냐면 여러분 같은 빡대가리를 도와주는 멘토입니다. 적어도 피해는 주지 않을게요. 그러니까 두 가지 특징 기억하세요. 첫 번째, 구문 공부를 백날 강조하는 새끼들. 첫 번째, 걸러라. 그리고 두 번째, 외부 맥락을 가져와서 해설하는 새끼들. 걸러라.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하세요. 사실 내가 이런 거 갑자기 찍는 이유가 나보다 조회수가 잘 나온 사람의 영상에서 구문 공부를 <laughs> 백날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좀 꼴받더라고요, 솔직히. 거르세요, 여러분. 거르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한테 강의 들을지 되게 중요하고요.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제가 그런 새끼들한테 강의 들어서 7년 낭비했잖아요. 수능 4번 쳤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해요. 진심입니다. 마무리할게요.